안녕하세요. 존버스톤티비의 존버스톤입니다. 오늘은 제가 읽었던 책 중 투자 심리학에서 길을 찾다라는 책에 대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마크 더글라스 님이 쓴 책이고요. 제가 투자를 하면서 되게 이제 기법들에 대해서는 이제 많이 공부를 했는데, 아무래도 투자를 하다 보면은 사람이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영향을 많이 받잖아요. 그래서 이제 심리적으로 관련돼서 투, 투자와 접목해서 그런 쓴 책이 없나라고 이제 찾아보던 순간 이 책이 있어서 읽어보니까 되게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 책에 대해서 제가 읽은 내용들이랑 저의 생각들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첫 번째로는 투자자가 행복감에 사로잡히는 순간 깊은 잘못의 수렁으로 빠지게 된다 라는 문구가 있는데요. 이게 이거랑 비슷한 내용으로는 또 이전의 경험이 부정적이든 긍정적이든 마음 상태를 지배하게 해서는 안 된다 라는 내용인데요. 이게 보면은 일반적으로 투자자가 행복감에 사로잡히는 순간이라는 거는 크게 이익을 볼 때 행복감에 사로잡힐 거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내가 뭐 처음에 투자를 했는데 우연히 뭐 이게 이십 퍼센트 이상 막 올라가지고 엄청나게 수익을 많이 봤어요. 그러면은 이제 그때부터 아, 주식 진짜 쉽구나. 아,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도 하면 되겠네. 혹은 아, 이거 내가 한 백만 원으로 해가지고 이십 퍼센트를 먹었어요. 그러면 이십만 원이잖아요. 근데 사람이 이제 다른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아, 이거 시드가 내가 일억을 넣었으면 이천만 원인데, 그리고 예를 들어 십억을 넣었으면 이억인데, 아, 너무 아쉽다 라는 이런 생각으로 가지게 되면은 이제 깊은 잘못에서의 수렁으로 빠지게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이제 행운일 수 있다는 거죠. 항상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고 항상 내가 투자하는 주식이 무조건 성공하는 법이 없지 않습니까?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도 오르고 내리고를 등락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에 이전의 경험이 긍정, 부정적이든 긍정적이든 마음의 상태를 지배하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은 이제 과거의 경험과는 별개로 이제 객관적으로 그 기업들을 좀 바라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현재 주가도 그렇고 시장 추이도 그렇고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이게 합리적으로 지금 저점 구간이다 싶으면은 이제 투자를 하고 고점이다 싶으면은 투자를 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거를 이제 풀어서 생각하자면 이런 내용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최고의 투자자들은 투자를 숫자로 하는 게임처럼 생각한다. 이것은 무슨 의미냐면 일반적으로 이제 투자를 할 때 돈이 들어가잖아요. 실제로 내 현금이 들어가니까 아무래도 이게 심리적으로는 좀 불안하단 말이죠. 왜냐면 이익이 났으면 빨리 팔고 싶고 손실이, 평가 손실이 딱 찍힐 수 있으면은 좀 뭔가 약간 손실을 확정시키기가 좀 싫어가지고 아무래도 끌고 가는 경향이 많잖아요, 일반적으로. 그런데 이제 투자를 내가 내 돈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숫자로 하는 게임이라는 거는 이제 확률상 어떤 구간에서는 어 이거는 올라갈 것 같아. 확률, 올라갈 확률이 이 재료로 인해서 올라갈 확률이 한 팔십 퍼센트 돼. 대신에 내려갈 확률도 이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 올라갔을 때는 어, 어떻게 저, 뭐 분할 익절을 하든 이렇게 하고 내려갔을 때는 손절을 하자. 예를 들어 그런 식으로 이제 단순하게 숫자로 하는 게임처럼 생각을 하면 그게 상대적으로 내가 실제 돈을 투자해서 했을 때보다 객관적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투자의 성과가 더 잘 나올 수 있다. 이런 측면에서 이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최고의 투자자는 시장이 도, 돈을 벌기 힘들 때 주저하지 않고 손절한다 라고 나와 있고요. 또한 시장이 그의 생각대로 움직여줄 때 언제 차익 실현을 하는지 체계적인 원칙이 있다. 이걸 이제 조금 풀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시장이 돈을 벌기 힘들 때 주저하지 않고 손절한다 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뭐 하락장일 때 지수가 보통 빠지면 아무리 좋은 종목들도 대부분 빠지잖아요. 특히 오늘 같은 장인 경우에 말이죠. 뭐 예를 들어서 오늘 같은 차트를 잠시 보시면 이게 오늘자, 그러니까 지금 촬영하고 있는 날짜, 날짜가 일월 이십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자 보시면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피도 엄청 음봉으로 빠졌죠. 심지어 삼 퍼센트 빠진 거면 엄청 많이 빠진 겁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삼 퍼센트 이상 빠졌죠. 이렇게 둘 다 장대 음봉으로 많이 빠졌는데 이 지수가 빠짐에 따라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많이 하락을 했거든요. 그런 경우에 또 크게 하락을 하니까 그럴 때는 시장에서 돈을 벌기가 어려우니까 만약에 내가 단기적으로 들어갔으면 이제 손절을 해야 된다 이런 거고, 또 시장이 그의 생각대로 움직여준다 라는 것은 만약에 내가 어떤 주-, 종목에 대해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어떤 호재가 있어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 호재가 정말로 나와서 올라갔어요. 근데 이제 미리 내가 시나리오를 짜둬야 된다는 거죠. 만약에 올라가는데 기분은 좋은데 이 언제 팔지 익, 익절에 대한 그런 계획이 없으면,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주식은 항상 오르는 주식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어느 구간까지 가격대가 올라가면은 일부 몇 퍼센트를 털고, 그리고 어디까지 올라가면은 뭐 전량 매도를 하고 막 이런 원칙이 최고의 투자자들은 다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규칙은 경직되고 기대는 유연해야 한다라는 건데, 이거랑 비슷한 내용으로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원칙을 정했으면 이에 따라야 하며 투자 포인트 훼손 시 틀렸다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라는 것이 있고요. 그 이게 어떤 의미냐면 규칙이 경직된다는 것은 이제 원칙이 있을 거 아니에요, 사람마다. 예를 들어 뭐 단타로 하는 사람들은 뭐 돌파를 할 때 시가를 지켜주는 돌파를 봉이 딱 나왔을 때, 그리고 거래량이 실렸을 때, 그래서 그때 이제 매수를 해가지고 돌파 매매로 수익을 버는 사람들은 그 규칙을 계속 지켜야 되고, 예를 들어 그렇게 갔는데 갑자기 또 음봉으로 확 빠졌어요. 거래량이 터지면서 빡 빠졌어요. 그러면 몇 퍼센트 내에서 이제 손절한다. 그런 것들이 이제 예를 들어 원칙이 있다고 해봐요. 그러면은 무슨 일이 있어도 그 원칙은 철두철미하게 지켜야 된다. 설령 이익을, 이익을 보고 내가 한 삼 퍼센트 아니면 오 퍼센트에서 익절을 한다라는 원칙을 가지고 오 퍼센트에서 익절을 했는데 그게 더 갔어요. 그러면 아쉽자, 아쉽긴 하겠죠. 사실 인간인 이상. 아, 이거 내가 좀 더 버텼으면은 뭐 십 퍼센트도 먹을 수 있고 아니 십오 퍼센트도 더 먹을 수 있었는데 라고 하겠지만, 이게 원칙을 진짜 철두철미하게 지켜야 된다. 이런 얘기고요. 기대는 유연해야 된다라는 의미는 그 예를 들어서 어떤 호재가 있어서 그 주식을 투자를 했어요. 근데 돌발 변수인 악재가 터졌다거나 아니면 다른 기업들이 그 A, 내가 투자하려는 기업이 가진 그런 장점을 또 새롭게 가지고 있는 라이벌이 등장을 해가지고 생각보다 이게 크게 호재가 아닌 거예요. 애초에 내가 투자 포인트는 어떤 A 포인트가 호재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객관적으로 봤을 때 여러 가지 면모로 봤을 때 이게 호재가 아닌 거예요. 그럼 투자 포인트가 훼손, 훼손되었으니까 그게 틀렸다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 전에 예를 들어서 목표 주가를 나는 이 기업이 이만 원까지 갈 거야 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건 이제 애초에 투자 포인트라는 것들이 다 반영된 주가인 거고, 그 이후에 새로운 사건들로 인해서 이게 뭐 악재가 생겼으니까 아무래도 주가, 목표 주가를 하향하거나 아니면 내가 지금 평가 손실이더라도 아, 이거는 좀 올라가기가 어려울 것 같아 라는 기대가 좀 유연해야 되니까 손절을 할 때는 해야 된다. 그런 의미로 좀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기계적으로 투자해야 성공한 투자자가 될 수 있다 라는 것도 비슷한 맥락이죠. 제가 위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철두철미하게 나는 뭐 돌파 매매만 한다, 아니면 눌림목 매매만 한다. 그리고 어떤 예를 들어 단타적 관점에서 어떤 기업에 대해서 처음에 매수를 했을 때 익절을 한 오 퍼센트만 먹는다 라고 하면 진짜 그거를 철두철미하게 지켜야 성공한 투자자가 된다는 거죠.
근데 이제 그것에 대한 원칙들은 투자자들마다 나는 단기 트레이더가 있고 아니면은 좀 중장기로 보는 가치 투자자 스타일이 있고 아니면 스윙 트레이더, 스윙 투자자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투자자마다 원칙은 제각각이겠죠. 그렇지만 그 원칙을 계속 지켜야 된다라는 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스무 번 이상의 거래를 테스트하면서 해당 거래가 성공적인지 실패인지 판단해야 된다 라는 내용이고요. 밑에 이제 추가 내용이 스무 번 이상의 테스트를 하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릴지는 미리 판단하지 말아라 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최소 스무 번 이상의 거래를 테스트를 해야 내가 처음에 어떤 원칙을 세웠잖아요. 그러면 그 원칙이 맞는지 틀린지는 테스트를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왜냐면 몰, 무조건 나는 몰빵이다 해가지고 처음부터 다 몰빵, 들어갈 때마다 몰빵해서 이게 올라가면은 익절을 하고 내려가면은 손절하고 이렇게 하면은 생각보다 이게 계속 시행 횟수가 늘어나면은 계좌가 줄어들거든요. 왜냐면 생각보다 이게 익절로 나오는 것보다 몰빵해서 바로 올라가는 경우보다 내려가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해보시면 압니다, 그거는. 그렇기 때문에 그게 이제 거래를 테스트한다는 거는 여러 가지 함축적 의미가 담겨 있죠. 비중 조절도 그렇고 내가 어떤 것을 가정을 했어요. 어떤 매매 원칙을 개인적으로 시나리오를 세워서 이제 이걸로 테스트를 해봐야겠다 라는 면 최소한 스무 번은 해야 된다 라는 것이고요. 그 이후에 그거를 이제 기록을 해보는 거죠. 내가 이 어떤 기업에서는 이러, 이런 것 때문에 좀 뭐 손실을 봤다. 얼마 손실을 봤다. 근데 뭐 이런 기업에서는 내가 이런 타점에서 들어갔는데 뭐 이, 이익을 봤다 해가지고 그런 게 이제 데이터가 누적이 되면은 아, 이제 수정도 하, 하게 되는 거죠. 내가 자기 스스로 검열을 하면서 아, 이때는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좋겠구나 라고 내가 스스로 이제 수정하면서 더 나은 방향으로 발전을 해갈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자기만의 원칙이 정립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이 되게 빨리빨리를 추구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스무 번의 테스트라는 게 생각보다 이게 시간이 짧게 걸린다면 짧게 걸릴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예를 들어 이게 매일매일 어쨌든 나는 하루에 무조건 어 들어갔다가 어쨌든 청산을 한다라는 이제 원칙이 있으면 스무 번 이상의 테스트라는 거는 이제 수, 이십 일 정도 걸리겠죠? 거래일수록. 그러면 한 달 정도 걸리는 건데, 이, 만약에 이게 다 가치 투자, 나는 어떤 기업에 대해서 되게 자세하게 분석을 해서 이거의 목표가가 뭐 이만 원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은 이만 원이 될 때까지는 팔지 않는다. 더 이제 내려가면 더 담는다 라는 걸 원칙으로 삼았으면은, 그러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생각보다 이게 바로 막 내 목표가가 돌아, 도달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시간이 오래 걸리겠지만 이제 내가 어떠한 원칙을 세웠으면 그거 이제 스무 번 이상의 테스트를 하는데 그걸 하면서 이제 시간이 나는 이거를 무조건 한 달 안에 이 테스트를 다 끝내야겠어. 이런 식으로 미리 판단하지 말아라 라는 얘기죠. 왜냐면 그러면 사람이 조급해지거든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어떻게 보면 자기 스스로의 매매 원칙을 정립하기 위한 방식인 거고 나한테 맞는 방법이 따로 있잖아요. 흔히 워렌 버핏이 그런 얘기도 했잖아요. 모든 공을 칠 필요는 없다. 내가 잘 칠 수 있는 공만 치면 된다 라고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이거 같은 맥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여, 제가 이렇게 크게 다섯 가지로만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요. 이 책 내용 안에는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더 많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 중에서 제가 괜찮다고 싶은 구절들만 뽑아서 설명을 드렸고요. 어, 그 괜찮다고 생각이 드시면 한번 직접 뭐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서라도 한 번씩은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굉장히 실제로 투자하는데 심리를 가다듬는 데 있어서 좋은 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투자 심리학에서 길을 찾다라는 책에 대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